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4연번 및 특수구간 동시간대 용지를 들고 왔습니다. 이 용지는 로또 아바와 스카이캐슬이 공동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밴드에서 유정님께서 제공해 주셨습니다. 너무 감사드립니다. 먼저 첫 번째 용지를 보시면 17번과 18번, 19번이 아주 특이하게 연번으로 들어와 있습니다. 그리고 끝부분에 보시면 6열에 41번이 햄버거 패턴으로 들어와 있고요. 저런 식으로 들어와 있을 때는 D열과 E열 색칠한 부분 저 자리에 당번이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. 22, 23 연번, 23, 26, 20번, 30번보다는 23, 26 쪽으로 보시고요. 지난주에 20번과 30번이 등장을 해주었기 때문에 또 2열이 될 수는 있겠지만 20번, 30번보다는 23번, 26번 추천드리고요. 색칠한 부분에서 두 수 정도 선택하셔서 반자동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용지는 4연번이 들어왔어요. 요즘에 연번 찾기가 아주 힘든데 34, 35, 36, 37, 4연번 구간에서는 한 수 정도, 많게는 두 수인데 한 수 정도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참고하시길 바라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드립니다.